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만약 당신이 재벌 회장, 부와 권력을 손에 쥔 사람이었다면 명품이 산더미처럼 쌓이고 수영장이 딸린 대저택이 있어도 정말 만족할 수 있을까요? 여기 바로 그 욕망의 끝에서 탄생한 현실이 소설보다 더 막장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티오피사의 주인공은 바로 정주영 회장과 배우 김경희. 평범한 이십 대 초반의 꽃다운 나이에 대입 시험 대신 재미삼아 본 탤런트 시험에서 합격한 김경희. 그 단 한 번의 선택이 그녀의 삶을 완전히 뒤틀어버립니다. 당시 오십칠 세, 나이차 서른일곱 살. 하지만 재벌 회장에게 나이는 숫자에 불과했습니다. 그 추진력과 집착이 만들어낸 결혼, 알고 보면 그 모든 것이 사기 결혼이었다는 사실. 결혼식도 없이 가족에게조차 숨겨진 채 치러진 결혼. 그리고 수년 뒤 티비에서 자신이 첩이었음을 확인한 김경희. 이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이 아닙니다. 권력, 속임수, 배신, 그리고 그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한 여성의 선택. 여러분, 지금부터 이 막장 현실 속 재벌 이야기의 문을 열어보시겠습니까? 한번 보면 눈을 뗄 수 없을 겁니다. 티오피사 사실상 사기 결혼의 주인공 정주영 회장과 그 여인 김경희. 당신이 만약 부와 권력의 정점에 올라선 재벌 회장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명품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어도 수영장이 딸린 대저택을 가져도 어떤 이들은 거기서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욕망의 끝에서 탄생한 비극적이면서도 기막힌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의 사위 정주영 회장과 김경희의 스토리는 그야말로 현실이 소설보다 더 막장이라는 말을 증명하죠. 천구백오십 년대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나 누구보다 안정적인 삶을 누릴 수 있었던 배우 김경희. 그녀는 그저 재미 삼아본 방송사 탤런트 시험에 덜컥 합격해버렸고 이 선택 하나가 그녀의 운명을 완전히 뒤틀리게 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스무 살간 넘은 꽃다운 나이에 당시 오십칠 세였던 현대그룹의 수장 정주영 회장의 눈에 그녀가 꽂혔습니다. 나이 차이 서른일곱 살? 그 시대 재벌 회장의 눈에는 숫자 따위 걸림돌이 아니었나 봅니다. 정 회장은 매서운 추진력으로 김경희에게 접근했고 결혼 얘기까지 순식간에 흘러갔습니다. 문제는 그 결혼이 애초부터 사기였다는 점이죠. 정주영 회장은 이미 부인과 자녀가 있는 말 그대로 유부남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중대한 사실을 김경희와 그 어머니에게 철저히 숨겼고 본처와 자식들 역시 김경희의 존재를 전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결혼식도 없이 그의 부모 묘소에 가서 절 올리는 것으로 혼례를 대신했다고 하니 말이 결혼이지 사실상 깊은 속임수에 불과했죠.
그리고 충격의 진실은 결혼 후 수년이 흐른 뒤 김경희가 티비 뉴스에서 정주영 회장과 그의 가족이 다정하게 등장하는 장면을 보고서야 밝혀졌습니다. 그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아내가 아니라 첩이었다는 사실을. 결국 김경희는 모든 것을 뒤로하고 미국으로 떠났고 그곳에서 정 회장과의 사이에서 두 딸을 낳았습니다. 문제는 정 회장이 생활비로 보내준 금액이 단돈 천 달러. 재벌 회장의 첩에게 한 달 일천 달러라니 검소함을 넘어 거의 무책임의 극치죠. 그마저도 부족해 그녀는 친정 어머니의 도움으로 버텼습니다. 하지만 진짜 갈등은 생활비가 아니라 두 딸의 호적 문제에서 시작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정주영 회장. 그는 이미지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있었죠. 그래서 김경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대통령이 되면 내가 원하는 건 다 해주겠다. 하지만 혼외자 얘기는 절대 꺼내지 마라. 대선은 실패로 끝났고 그는 이천일 년 세상을 떠날 때까지 두 딸을 호적에 올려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김경희는 정 회장 사망 후 친자 소송을 제기했고 두 딸은 정 회장의 친자로 인정받아 총 백억 원가량의 상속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그녀의 친모가 물려준 칠백억 원까지 합쳐 김경희는 한때 총 팔백억 원 자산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비극은 또다시 그녀를 덮쳤죠. 각종 사기꾼들에게 속아 그 엄청난 재산을 거의 모두 잃어버렸습니다. 현재 김경희는 정주영 회장의 기일에 조용히 찾아가도 직원들에게조차 무시당한다고 합니다. 오히려 남보다도 못한 취급을 받으며 말이죠. 그리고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이 그녀를 그렇게 대할 자격이 있는지는 되묻게 됩니다. 정작 가장 큰 상처와 희생을 겪은 사람은 김경희 본인이었으니까요. TOP 삼 재벌가 남봉꾼의 왕자 최원석 회장과 그의 장은영. 재벌가 이야기에서 빠지지 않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돈, 권력, 그리고 여자. 그 중에서도 동아그룹 최원석 회장은 이 세 가지를 모두 화려하게 휘둘러가며 온갖 스캔들의 중심에 서 있던 인물입니다. 재벌가의 방탕함이 어느 정도였는지 궁금하신가요? 오늘의 삼 위는 바로 대한민국 재벌 남봉에 남을 만큼 유명한 최원석 회장과 그가 매료되었던 여자 장은영 아나운서의 이야기입니다. 최원석의 첫 번째 부인 배인수는 이십 년 넘게 유지된 결혼 생활 끝에 결국 이혼을 결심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혼 후 조용히 살아가기보다 세상에 폭탄을 하나 던졌습니다.
바로 삼십 년 만에 부르는 커피 한 잔이라는 에세이. 그 책은 재벌가의 은밀한 뒷이야기를 묶어둔 일종의 블랙박스 같은 존재였죠. 책이 출간되자마자 대중은 충격에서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소문으로만 떠돌던 최원석 회장의 문란한 사생활이 배인순의 손을 통해 사실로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당시 내로라 하던 배우, 탤런트, 가수 등 각종 유명 여성 연예인의 이름이 그 책을 통해 줄줄이 언급되며 최 회장이 얼마나 거리낌 없이 불륜을 저질러 왔는지 적나라하게 밝혀졌습니다. 말 그대로 재벌판 하렘 운영자였다고 해도 과장이 아니었죠. 그리고 그 중심에 늘 따라붙던 이름, 바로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장은영입니다. 배인순은 말합니다. 자신과 최원석의 이혼 뒤에는 장은영이라는 여자가 있었고 그녀는 단순한 스캔들의 대상이 아니라 최원석을 완전히 휘어잡은 여인이었다고. 장은영은 제이의 여자로 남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오히려 첩자리 따위? 난 본처가 되겠다. 이런 정신인지 모르겠지만 결국 그녀는 정말로 본처 자리를 차지하는 데 성공합니다. 지능적이고 세련된 이미지의 아나운서답게 장은영은 공식 석상에서도 늘 최 회장 곁에 당당히 서 있었고 마치 자신이 오랜 재벌가 부인이라도 된 듯 위풍당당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시작된 결혼 생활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두 사람은 십이 년 만에 결국 합의 이혼을 발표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이 터집니다. 최원석 회장과 십이 년 동안 아이가 생기지 않던 장은영이 이혼 후 단 두 개월 만에 재혼남의 아이를 임신한 것. 도대체 운명인지 타이밍인지 아니면 그동안 숨겨온 다른 무엇인지 어쨌든 대중의 눈에는 최원석을 등에 업고 살던 시절과는 너무나 다른 속도로 새로운 삶을 시작한 모습이 매우 인상 깊게 비춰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지금도 묻습니다. 도대체 최원석은 그녀에게 왜 그토록 빠졌을까? 정말 사랑이었을까? 아니면 또 하나의 욕망이었을까? 하지만 확실한 건 하나입니다. 이 관계 역시 재벌가의 끝없는 욕망과 그 욕망을 둘러싼 인간관계의 민낯을 극도로 적나라하게 보여주었다는 사실이죠. 티오피 이스폰인지 짝사랑인지 끝까지 애매했던 이재환 회장과 이코코. 재벌가 스캔들의 세계에는 늘 모호한 관계라는 말이 따라붙습니다.
연애인지 스폰인지 업무인지 도대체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어디까지가 상상인지 아무도 명확하게 설명할 수 없는 기묘한 영역. 오늘의 이 위는 바로 이 기묘한 세계를 가장 잘 보여주는 사례, 이재환 회장과 이코코의 이야기입니다. 이코코는 걸그룹 블레이디로 데뷔하며 연예계에 첫 발을 내딛었지만 그룹은 데뷔하자마자 존재감 없이 사라져 대중에게 남은 기억도 거의 없었습니다. 이후 코코솔이라는 이인조 그룹으로 재도약을 시도했지만 그마저도 제대로 빛을 보지 못한 채 조용히 사라졌죠. 사실 이 정도면 일반인들은 연예계 적성 없나 보다 하고 다른 길을 찾는 게 보통인데 이코코는 나름대로 스펙이 화려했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 로스쿨 과정까지 밟았던 재원에 어린이 영어 교육 프로그램 진행, 연예 프로 리포터 등 여러 방면에서 활동을 시도하며 꾸준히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녀의 가능성을 알아본 사람은 대중이 아니라 바로 이재환 회장 한 명이었습니다. 이재환은 씨제이그룹 창업주 집안의 진짜 로열 패밀리, 씨제이 파워캐스트 회장을 지냈고 현재는 재산홀딩스 회장이라는 명함을 들고 다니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가 유명해진 이유는 능력이나 경영 성과 때문이 아니라 여성 편력 스캔들이었죠. 면접 자리에서 지원자들에게 남자친구 있어요? 집에서 만나요? 밖에서 만나요? 머리 한번 묶어봐요. 이런 황당한 요구를 서슴없이 하던 사람이 바로 이재환이었습니다. 업무와 전혀 상관없는 질문을 퍼부으며 지원자들에게 노래를 시킨 적도 있고 심지어 이백만 원 주면 걔도 나한테 올까? 라는 천박한 발언까지 했다는 이야기가 여러 증언으로 퍼졌습니다. 그야말로 재벌 갑질 교과서라 불릴 만한 전적이죠. 그런 그가 픽한 여성, 그 대상이 바로 이코코였습니다. 이재환은 자신이 몸담고 있던 씨제이 파워캐스트를 통해 이코코의 연예 활동을 지원하겠다며 계열사 대표에게까지 요청했고 그 결과 이코코는 씨제이 계열 제작 프로그램 환승연애에 출연하게 됩니다. 출연까지의 과정이 너무도 매끄럽고 자연스럽지 않다 보니 대중은 즉시 의심했죠. 이거 스폰 아니냐? 젊은 여자 늙은 재벌 패턴 그대로인데. 그리고 결정적으로 두 사람이 나눴던 사적인 문자 메시지가 공개되면서 언론은 더욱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코코는 영상으로 반박했습니다. 스폰이라뇨? 말도 안 돼요. 어머니 친구 소개로 밥 한 번 먹었을 뿐이고 개인적으로 카톡이 와서 예의상 한두 번 답한 거예요. 그녀는 억울함을 토로하며 언론이 관계를 과장했다고 주장했죠. 스폰인지 일방적인 짝사랑인지 아니면 그 중간쯤 되는 알 수 없는 감정인지 지금까지도 진실은 안개 속에 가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단 하나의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그동안 이재환이 해온 행동을 보면 누가 더 말이 되는지 금방 알겠는데, 즉 이코코의 해명이 훨씬 설득력이 있다는 것이죠. 재벌가의 스캔들은 늘 이렇게 모호하고 어디까지가 진심이며 어디까지가 욕망인지 끝없는 의문만 남기는 법입니다. 이재환과 이코코 역시 그 전형적인 사례였죠. 티오피 일 신격호와 서미경, 서른여덟 살 나이차 첫 사랑의 정점. 일 위는 재벌가 불륜의 교과서이자 시대를 초월한 첫 사랑의 끝판왕이라 불리는 롯데 창업주 신격호와 그의 여자 서미경입니다. 여러분은 부모님과 몇 살 차이가 나시나요? 보통 스물 살 전후겠죠. 하지만 이 두 사람은 그런 소소한 기준을 완전히 박살냅니다. 무려 서른여덟 살. 웬만한 집안에서는 할아버지라 불러도 이상하지 않을 나이 차이입니다. 서미경이 처음 신격호의 눈에 들어온 시점은 그녀가 겨우 열세 살 미스 롯데 일 회 대상을 받던 순간이었습니다. 사람 보는 눈이 매우 빠르다는 말이 이렇게까지 무서울 줄 누가 알았을까요? 신격호 회장은 그 어린 소녀를 이미 마음속에 찜해두고 그녀가 성인이 되자마자 천구백팔십일 년 은밀하게 일본으로 불러들였습니다. 당시 서미경은 막 인기가 올라가는 신예 배우였습니다. 그녀의 갑작스러운 일본행은 혹시 재벌 스폰 아니냐? 는 의혹을 부르기 충분했죠. 하지만 결정적인 증거가 없었기 때문에 모든 소문은 썰로만 남았습니다. 모든 것이 뒤집힌 건 천구백팔십삼 년 서미경이 신유미를 출산하면서였습니다. 처음엔 딸을 자신의 여동생으로 호적에 올려 온갖 복잡한 연막을 쳤지만 천구백팔십팔 년 유전자 검사를 통해 결국 신격호 회장의 친딸로 입적되면서 서미경은 공식적으로 롯데 회장의 첫 타이틀을 갖게 됩니다. 여기까지도 놀라운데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신격호에게는 이미 일본의 유력 가문 출신인 본처 시게미쓰 하스코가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 이름만 들어도 아무도 건드리지 못할 정도의 배경을 가진 본처였죠. 그래서 서미경은 수십 년 동안 그야말로 완전 은둔 모드로 살아갑니다. 외부와 단절된 채 오직 한 남자의 그림자처럼 숨어서 왕 회장의 사랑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며 말입니다. 그런데 신격호 회장의 애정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본처의 시선 따위는 전혀 개의치 않은 듯 일주일 중 오 일은 서미경과 시간을 보냈다고 하니 그 집착과 애정은 이미 정상 범위를 벗어난 수준이었죠. 그 감정의 크기를 증명한 것이 바로 이천육 년에 드러난 서미경의 재산 규모였습니다. 롯데시네마의 팝콘을 비롯한 각종 간식류를 공급하는 유기개발, 롯데백화점 식당 운영권을 가진 유원실업, 거기에 일본 롯데홀딩스 지분 육 점 팔 퍼센트. 놀라운 건 왕자의 난 당시 신동주와 신동빈 두 형제의 지분을 합쳐도 서미경 개인 지분보다 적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쯤 되면 첩이 아니라 재벌가의 숨은 실세라고 불러야 하지 않을까요? 현재 알려진 서미경의 자산은 일조 원을 훌쩍 넘는 규모. 톱스타로 살았더라면 얻지 못했을 천문학적 재산. 하지만 대중 앞에 서지도 못하고 수십 년을 숨어 살아야 했던 삶. 여러분이라면 과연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화려한 연예인의 삶? 아니면 일조 원의 은둔형 첩 생활? 결국 김경희의 이야기는 단순한 재벌 스캔들이 아닙니다. 권력과 부의 그림자 속에서 한 여성이 겪어야 했던 고통과 배신, 그리고 선택의 무게를 보여주는 삶의 기록이죠. 화려한 명품과 대저택, 그리고 재벌 회장의 사랑조차 그녀를 완전히 보호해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숨겨진 첩의 자리, 가족과 사회의 무관심 속에서 살아야 했던 시간은 상상을 초월한 외로움과 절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친자 소송을 통해 두 딸의 권리를 지켜냈고 막대한 재산을 얻기도 했지만 세상은 여전히 그녀에게 냉정했습니다. 여기서 남는 질문은 하나입니다. 만약 여러분이라면 같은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권력과 부, 사랑과 배신 사이에서 진정한 행복은 어디서 찾아야 하는 걸까요? 결국 김경희의 삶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 뒤에는 언제나 진짜 삶의 무게가 숨겨져 있다.